사용하는 물에 따라 육수 맛이 많이 달라질까요? 오늘 끓일 물은 다양한 물을 곁들인 다시마 육수입니다. 평소에는 물을 쌓아두지만 그렇지 못할 땐 종종 마트에 가서 사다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마침 저번 영상을 찍을 때 물이 없어서 마트에 갔었어요. 그런데 제 눈앞에 정말 다양한 물이 있는 게 아니겠어요? 보자마자 생각했죠. 이 물들로도 육수를 끓여보겠다고요. 아이디어와 함께 역시나 시장조사가 중요하구나 싶은 가르침을 얻게 된 계기였습니다. 여튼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물들로 다시마 육수를 끓여보려고 합니다. 준비한 물은 삼다수, 플레인 탄산수, 레몬 탄산수, 에비앙, 옥수수 수염차로 총 5가지고요. 65도에서 3시간 동안 수비드 머신으로 끓여보려고 합니다. 65도에서 3시간 끓이는 이유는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더욱 자세한 실험 조건은 아래 본문에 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험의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물의 종류에 따라 맛의 차이가 있을까요? 첫 번째 케이스는 삼다수로 끓인 다시마 육수입니다. 이 육수 케이스는 지금까지 3번은 끓여본 것 같은데요. 역시나 이번에도 은은한 바다향과 감칠맛을 갖고 있었습니다. 풍미가 엄청 강한 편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은 편이라 이쯤 되면 이제 이 케이스를 다시마 육수의 스탠다드로 봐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두 번째 케이스는 플레인 탄산수로 끓인 다시마 육수입니다. 일단 탄산은 없었고요. 케이스 1번보다 조금 더 묵직하고 오일링한 텍스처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짠맛도 어느 정도 뒷받쳐줘서 그런지 감칠맛도 꽤 진하게 느낄 수 있어서 맛있게 시음했습니다. 실제로 염도도 0.5%로 0.3%의 염도를 갖춘 다른 케이스보다 높은 편이었고요. 다만 똑같이 탄산수를 사용한 이 3번 케이스의 염도는 0.3%였기 때문에 케이스 2번의 염도가 높은 건 탄산수 때문이 아닌 사용한 다시마의 특성에 의한 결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레몬 탄산수로 끓인 다시마 육수입니다. 역시나 탄산은 없었는데 레몬의 향은 살아있었습니다. 맛에서도 생각보다 상큼한 레몬의 풍미가 지배적이었고 그래서 그런지 감칠맛이나 고소한 맛 같은 다른 풍미는 상대적으로 약해진 느낌이었습니다. 다시마 육수에서 레몬 풍미가 느껴져서 신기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어색하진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레몬이랑 다시마 육수로 만드는 폰즈 소스 같은 것을 이미 경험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생각보다 꽤 괜찮아서 놀란 케이스입니다. 네 번째 케이스는 에비앙으로 끓인 다시마 육수입니다. 에비앙이 다른 물과 다르게 경수에 해당하는 물인데요. 경수의 특징으로는 묵직한 텍스처와 연수에 비해 높은 미네랄 함량이 있습니다. 향은 바다향과 고소한 향이 어우러져 있는 형태였고요. 맛에서는 감칠맛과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에비앙의 특징인 무거운 텍스처를 살리면서 말이죠. 그래서 이 육수는 조금 묵직한 질감을 나타내고 싶은 요리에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다섯 번째 케이스는 옥수수 수염차로 끓인 다시마 육수입니다.
향에서는 다시마의 캐릭터는 거의 안 느껴졌고 고소한 향이 진짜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방향제로 두고 싶을 정도로 기분 좋은 고소한 향이었죠. 맛에서도 고소한 강냉이 풍미가 정말 강했는데 향과는 다르게 다시마 풍미가 더해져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맛에서마저 다시마의 특징이 안 살아났으면 다시마 육수로 보기 어려웠을 텐데 이 정도면 그래도 충분히 다시마 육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텍스처는 살짝 무거웠지만 고소한 맛과 감칠맛이 잘 어우러져서 진짜 맛있게 잘 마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적으로 조금 비교하며 몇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먼저 육수 100ml당 가격은 케이스 1번부터 각각 202원, 260원, 260원, 504원, 322원으로 에비앙, 옥수수 수염차, 탄산수, 삼다수 순으로 비쌌고요. 염도는 케이스 1번부터 각각 0.3, 0.5, 0.3, 0.5, 0.3으로 플레인 탄산수와 에비앙이 0.5%로 가장 높았고 삼다수와 레몬 탄산수, 옥수수 수염차가 0.3%로 뒤를 이었습니다. 단 이 부분은 물이 아닌 다시마에 의한 차이로 볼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묵직한 질감은 에비앙, 옥수수 수염차, 탄산수, 삼다수 순으로 높았습니다. 이번 다양한 물을 곁들인 다시마 육수 실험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번 실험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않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